안녕하세요, 입니다. 오늘은 라브에서 보여드리는 스피드 컨셉과 써벨로 P5의 비교 영상 간단하게 휴대폰으로 찍어보고 있어요. 왼쪽은 저의 트렉 스피드컨셉 SLR7 울테그라 12단 Di2 groupset이고요. 이쪽에는 써벨로 P5의 사이즈는 51 사이즈고 구동계는 듀라 11단의 마지막 최신판이라고 하니까 이야기가 좀 이상한데 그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두 개의 자전거가 거의 비슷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보시면은 이 base bar 높이라든지 이런 게 거의 똑같습니다. 똑같고, 스피드컨셉 장점이라고 한다면 일체형 전용 handlebar에 같이 들어가는 이 mount, combo mount가 장착이 용이하다. 하지만 이 mount가 굉장히 구하기 힘들고 가격이 비싸다. 20만원 그 정도 되고요. 그리고 뒤쪽에는 아이소스피드 decoupler가 장착되어 있어서 TT 중에서도 승차감은 굉장히 좋은 편이라고 합니다. 근데 제가 TT를 많이 타보진 않아가지고 이게 승차감이 얼마나 다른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이게 디스크 브레이크 구동계 플러스 뒤에 디스크 휠이 장착되어 있고 타이어는 피렐리의 P0 레이스 TLR 장착되어 있고요. 앞에는 똑같이 tubeless 구성인데 본트래거의 75mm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물통 같은 경우에는 이 전용 물통, 일체형 물통이 있고, 그리고 안쪽에는 이 공구 수납 공간이 있는데 공구 수납해주는 그거는 무게를 위해 떼놓은 상태고요. 이쪽에는 아시오마 power meter를 장착해 놓은 상태입니다. 한편 써벨로 듀라에이스 구동계이기 때문에 무게는 좀 더 가벼울 것 같아요. 51 사이즈에 지금 일단은 power meter는 스테이지스 듀라에이스 버전 왼쪽 crank arm 방식이 장착되어 있고 MB의 SES 디스크 휠이 장착되어 있는데 이거 7.8인 것 같아요. 70mm하고 80mm 이렇게 앞뒤로 장착되어 있는데 MB 말로는 평속 43 이하에서는 이 7.8이 더 낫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C클램프 부분은 이제 리치의 C클램프 그 형식이 되어 있고, 안장은 프롤로그의 디멘션 이 TT 버전 안장이 장착되어 있는 게 특징이고요. 전체적인 외형에 있어서는 이제 어느 쪽이 더 이쁘냐는 이제 타는 사람 심미관이 좀 강하게 작용할 것 같고, 저는 제 스피드 컨셉이 이쁘고 뭐 써벨로 주인은 써벨로가 더 이쁘겠죠. 써벨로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블랙에 범고래 같은 색상 패턴이 들어가 있고 거기에 금색으로 써벨로 로고가 들어가 있어서 이 부분은 좀 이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여기 등에 혹이 하나 있죠. 이거 TT 버전에서 보통 제거하는 bento box가 이쪽에 있고, 이쪽에는 junction이 내부에 수장되어 있지 않고 junction을 이쪽에 넣어야 되는 단점이 좀 있어요. 대신에 aero bar의 높낮이를 조절하는 부분은 굉장히 용이해서 seat post 조절하듯이 간단하게 조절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 트렉 스피드컨셉 같은 경우에는 이 bento box가 top tube 안쪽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안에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겉보기에도 깔끔해 보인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 수납 공간, 방금 보여드린 대로 내부 수납 공간도 갖추고 있어서 철인 분들한테 깔끔한 외관을 가진 time trial 바이크로 굉장히 좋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써벨로 P5 듀라에이스 버전의 무게는 8810g, 그리고 트렉 스피드 컨셉의 무게는 9385인데 울테그라 구동계라고 생각한다면은 젖잘싸라고 할 수 있고요. M mount도 달려있고, 하지만 재밌는 점은 12단이기 때문에 12단은 레버가 울테가 없어요. 그래서 앞쪽 레버는 듀라 에이스예요. 이 스위치는 어차피 등급이 없기 때문에 이것도 듀라랑 똑같은 등급이고, 크랭크하고 이제 앞, 뒤 derailleur 정도만 울테임. 이 자전거의 무게 약 500g 안되는 정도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 있는 이 써벨로 P5 같은 경우에 라이트브라더스에서 중고 가격 1800만원에 판매 중인 제품이고요. 그리고 누군가가 현재 침을 발라놓은 상태이긴 하지만 가격이 엄청나게 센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죠. 아무튼 TT바이크 하면 생각나는 써벨로, 그리고 한때 ITT를 주름 잡았던 콘타도르가 타던 트렉의 스피드컨셉, 그 이미지들을 생각했을 때 둘 다 heritage? Name value는 꽤나 강력하다고 볼 수 있는데, 두 자전거 중에 어떤 자전거가 더 이뻐 보이시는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